해외여행을 위해 비행기를 탔던 날, 저는 창가 자리에 앉아 있었고 옆자리에는 모르는 사람이 아닌 저 혼자만의 여유로운 자리였습니다. 비행기 안은 은은한 조명과 잔잔한 기내 음악으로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어주고 있었죠. 이륙 후 한참 지나 음료 서비스를 받을 때 여자 승무원 한 분이 다가오셨어요. 밝은 미소로
음료 어떤 것 드릴까요?
묻는데 순간 그분 피부가 너무 눈부시게 좋아 보이는 거예요. 저도 모르게 한참 쳐다보다가
아, 주스 하나 주세요.
하고 부끄럽게 웃으며 주문했죠. 주스를 받으며 승무원분과 잠깐 대화를 나누게 됐는데 이분은 정말 친절하고 따뜻한 느낌이더라고요. 작은 부탁에도
네, 제가 도와드릴게요.
미소로 응대해주니 마음까지 편해졌습니다. 잠시 후 승무원분이 지나가길래 저는 용기를 내서 말을 걸어봤어요.
저기, 혹시 죄송한데 승무원분들은 화장품 뭘 쓰길래 그렇게 피부가 좋으세요?
질문하자 승무원분은 놀라면서도 웃으시더라고요. 그분은
아, 많이들 물어보세요.
하며 자신이 쓰는 간단한 기초 제품 몇 가지를 알려줬어요. 보습을 잘해주는 게 가장 중요해요. 비행기 안은 건조하니까 미스트랑 크림을 자주 발라요. 라고 말해주셨죠. 그 대화가 너무 짧았지만 저에게는 정말 인상 깊은 순간이었어요. 비행 내내 그 승무원분을 볼 때마다 괜히 친구가 된 기분이 들었고 내릴 때
좋은 여행 되세요.
인사를 받으면서 마음 한켠이 따뜻해졌답니다. 여행에서 돌아온 후 승무원분이 추천해준 제품들을 하나하나 찾아보며
나도 저런 피부를 가질 수 있을까?
혼자 웃으며 고민했죠. 그리고 결국 하나 구입해 사용해봤는데 왠지 기분 탓일지 몰라도 피부가 더 좋아지는 느낌? 그날의 짧은 대화 덕분에 제 여행에 좋은 추억 하나가 더해졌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여행 중 예상치 못한 꿀팁이나 따뜻한 순간을 누군가로부터 받아본 적 있나요? 댓글로 같이 나눠보아요. 작은 인연이 큰 추억이 될 수 있답니다.